물리치료사가 되고 싶은데 내신이나 수능 성적이 낮아서 고민이신 분들, 공부를 다시 시작하는 것 자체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근데 공부 못해도 물리치료학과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요. 물리치료사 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지만 이 방법이 제일 쉬워요. 장담하는데 검정고시보다 쉽습니다. 오늘 제가 물리치료학과 들어가는 가장 쉬운 방법 두 가지, 물리치료학과 삼 년제 사 년제 차이를 알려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만 보시면 와, 이렇게 쉬운 방법도 있었구나 하고 인정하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알려드릴 방법들은 삼 년제 대학 기준입니다. 아 뭐야, 전문대잖아 하시는 분들 잠깐만요. 삼 년제랑 사 년제 차이가 뭔지 듣고 난 다음에 끄세요. 타임스탬프 넣어드렸으니까 뒷부분 가서 꼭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물치과 들어가는 가장 쉬운 방법 두 가지는 바로 편입이랑 대졸자 전형입니다. 먼저 편입은 대학교로 전학을 가는 제도예요. 삼 년제는 보통 이 학년으로 들어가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일 학년부터 시작하는 것보다 일찍 졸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대졸자 전형은 전문대 신입학 전형이에요. 학위를 가지고 있거나 그에 준하는 자격을 갖추면 지원 가능한 전형입니다. 일 학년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럼 어떤 걸 준비해야 할까요? 삼 년제의 편입이나 대졸자 전형이나 둘 다 대학 성적, 면접 딱 두 가지만 봅니다. 삼 년제 물치과가 전국이 삼십 개가 넘는데 이 중 두세 학교 빼면 전부 다 성적, 면접 두 가지만 봐요. 성적 하나만 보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대학 성적이 최소 사 점대 이상 돼야 됩니다. 그럼 이미 낮은 성적으로 졸업했거나 고졸학력이라면 방법이 없는 거냐, 대학을 다시 다녀야 되는 거냐? 아닙니다. 학점은행제로 성적 세탁을 하시면 됩니다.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만든 국가제도인데요. 대학을 다니지 않고도 대학 졸업장을 따는 제도입니다. 졸업장을 따려면 일정 학점을 채워야 하죠. 근데 대학은 수업으로만 학점을 채울 수가 있지만 학점은행제는 수업 외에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학점을 빠르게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년제 졸업장을 두 학기 만에, 사 년제 졸업장을 세 학기 만에도 딸 수가 있어요. 수업 방식은 사이버대랑 비슷하게 진행이 되는데요. 학점은행제는 대학보다 오분의 일에서 육분의 일 정도로 비용이 저렴해서 금전적인 부담도 훨씬 적습니다. 아니 어쨌든 거기서도 성적을 엄청 잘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맞습니다. 대학이나 학점은행제나 똑같이 상대평가로 진행돼요. 근데 학점은행제는 경쟁자 수준 차이가 정말 크고 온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사 점대 이상 점수 받는 게 대학보다 정확히 열 배는 더 쉽습니다. 과장 아니에요. 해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그래서 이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면 단기간에 쉽게 높은 성적을 만들어서 편입이랑 대졸자 전형 둘 다 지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둘 다 함께 지원할 수 있다는 게 진짜 큰 메리트입니다. 입시는 항상 일 년에 한 번만 지원이 가능하죠. 근데 편입은 입시랑은 아예 별개의 제도라서 같은 학교라도 입시, 편입 둘 다 지원이 가능해요. 수시 납치 그런 것도 없습니다. 심지어 대졸자 전형은 수시 일 차, 수시 이 차, 정시 이렇게 세 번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편입까지 하면 일 년에 기회가 세네 번씩 있는 거죠.
또 수시는 여섯 번, 정시는 세 번 이렇게 지원 횟수가 한정돼 있죠. 편입이랑 대졸자 전형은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습니다. 원하는 학교 전부 지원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전략을 잘 짜서 메리트를 잘 살려서 지원을 하면 합격 가능성이 엄청 높아지는 거예요. 실제로 저희 팀에 이렇게 해서 스물네 개 대학에 지원해서 스물두 개나 합격하신 분도 계십니다. 학점은행제 진행 과정이나 비용은 개개인 상황에 따라 전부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문의 주시면 여러분 각자 상황에 맞춰서 물치과 합격 전략을 짜드리겠습니다. 그럼 사 년제 대학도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사 년제 대학은 평가 방식이 달라집니다. 네임드 대학 편입하려면 영어를 빡세게 공부해야 돼요. 영어 베이스가 좋지 않은 분들은 사 년제는 좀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 년제 물치과는 가천대, 연세대, 삼육대, 을지대가 있죠. 가천대는 편입 영어, 삼육대는 토익을 봅니다. 연세대는 애초에 물치과 티오도 잘 없어요. 그나마 을지대는 일반 편입으로 지원하면 성적이랑 면접만 보니까 지원해볼만 하겠네요. 근데 삼 년제보단 훨씬 빡세겠죠? 그럼 물치과 삼 년제랑 사 년제 중에 어디를 가는 게 유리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웬만하면 삼 년제 가세요. 우선 기본적으로 물리치료사는 의료기술직이에요. 그래서 학벌보다는 실력, 개인 역량을 봅니다. 얼마나 치료를 잘하는가가 내 몸값을 결정하는 거죠. 연봉은 경력과 실적에 따라 차이가 나는 거지 사 년제라 해서 출발선이 더 앞에 있거나 한 경우는 없습니다. 조사를 하면서 사 년제는 급여를 좀 더 많이 주는 곳들도 있다고 해서 알아봤는데 해봤자 팔, 구만 원 정도 차이더라고요. 유의미한 차이는 아니죠. 직장 내에서 학벌로 무시하는 것도 없다고 합니다. 이건 현직자 피셜이에요. 의료기술직은 결국 실력이 결정하는 분야고 잘하는 사람들은 다들 개인 역량이 얼마나 높은지를 봅니다. 그러니까 물리치료사는 학벌에 대한 차이가 거의 없는 직업이라고 보셔도 무방해요. 안 그래도 전국에 사 년제 물치과가 많지 않은데 차라리 집에서 가까운 삼 년제 가서 일찍 졸업하고 바로 현장에서 경력이랑 실력 쌓는 게 빠르죠. 사 년제 가서 일 년 더 공부하는 게 훨씬 전문성을 높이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할 수 있는데 진짜 공부는 졸업 후에 시작됩니다. 실무를 경험하면서 병원 현장에서 배우는 것들이 훨씬 많아요. 물론 주변에선 전문대보단 사 년제가 더 인정받는다고 다들 말할 겁니다. 근데 그건 이 분야를 잘 몰라서 하는 말이고 실제 해당 분야에서 근무하시는 분들께 물어보세요. 아마 저랑 비슷하게 말씀하실 겁니다. 그럼 사 년제는 갈 필요가 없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사 년제도 메리트가 있어요. 먼저 대학병원, 준종합병원 같은 규모가 큰 병원에 취업하는 게 더 유리합니다. 병원 측에선 학벌을 안 본다고는 하는데 막상 합격자들을 보면 전문대 합격자보다 사 년제 합격자가 확실히 더 많아요. 근데 이렇게 규모가 큰 병원들은 애초에 티오 자체가 적어서 들어가기 엄청 빡셉니다. 특히 대학병원 가는 사람들은 전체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극소수예요. 합격률도 극악이고요. 준종합병원 같은 경우 장기 근무가 가능하고 진료 과목이 많아서 경험 쌓기 좋아요. 복지도 좋은 편이고요. 다만 그렇다고 해서 일반 병원보다 월급을 더 많이 받지는 않아요. 또 교수가 되는 게 목적이신 분들은 사 년제를 가셔야 합니다. 대학원 가셔서 석박사 과정까지 밟아야 하니까요. 이렇게 치열한 경쟁을 뚫고 대학병원에 기필코 가고야 말겠다, 대학원까지 가서 교수가 되는 게 꿈이다, 이런 분들이 아니라면 그냥 가까운 삼 년제 대학교 들어가서 일찍 졸업하시고 바로 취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물리치료학과 편입, 대졸자 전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학점은행제로 성적을 세탁하려 하시는 분들, 그 외에 더 궁금하신 점 있는 분들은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상담 링크 남겨드렸으니까 편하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학점의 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